자, 지금 여기에 있는 거 일단은 쓰고 갈게요. 뭐뭐만큼 뭐뭐하다라고 해서 벌하면 생각나는 게 busy죠. 둘 중 하나 blank 아무거나 나올 수 있는 거야. 오이는 성질이 차가운 거죠. 오이처럼 차가운. 그래서 얘가 무슨 뜻이에요? 냉정한이란 뜻이야. 얘는 뭐예요? 벌처럼 바쁜해서 얘는 부지런한이란 뜻이에요. 하나의 형용사야. 형용사. 얘는 몹시 아픈, 얘는 고집센이고, 얘는 교활한이고, 얘는 그냥 아픈, 몹시 아픈이고, 이런 형용사다라는 얘기야. 개가 아프다. 개처럼 아프다. 그치? mulish가 고집센이잖아. Mule, 노새만큼 고집세다. 여우만큼 교활하다. 그래서 전부 다 형용사입니다. 여기에 이제 나온 게 있어서 미리 푸는 거고요. 자, 어, 삼 번 지문에서 답을 일 번 쓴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아, 일 번 쓴 사람은 손 들어봐. 어, 아무도 없구나. 다 삼 번 쓰, 쓰는구나. 음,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일 번이 아니고. 자, 됐, 됐나? 어, 음. 제목 씁니다. 행복에 대한 왜곡된 교훈이라고 쓰세요. 행복에 대한 왜곡된 교훈. 통념 반박글이에요. 통념 반박글. 그래서 여러분들은 끝에서 두 번째 줄에 but이 보였어야 됐어요. 주제문 노란 색깔 칠하고 먼저 갈게요. 음. 자, 여기서 이제, 어, 시험 문제 낼 게 너무 많은 거고요. 자, 충분히 슬프게도 우리 중 몇몇은, 이때 몇몇은 몇 명일까요? 우리 중 일부는.
자, 이거부터 생각해야 돼. 열에 한 명을 죽이다. Decimate. 열에 한 명을 죽이는 거야. 많이 죽이는 거예요? 조금 죽이는 거예요? 엄청 많이 죽이는 겁니다. 그래도 대량 학살하다잖아. 열에 한 명을 죽이면 일억 명이면 몇 명 죽이는 거예요? 엄청 많이 죽이는 거 맞죠? 코로나는 몇에 몇 명을 죽여요? 백에 한 명을 죽이죠? 평균적으로. 그래도 사람들이 벌벌 떨잖아. 그 열에 한 명을 죽이는 거면. 그럼 열에 몇 명일까요?
만.
많은가? 그치, 대다수야. 대다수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구정보잖아. 첫 문장에서 구정보 줬어요. 대다수의 의견인 거야. 그러면 다 그렇게 생각하는 글을 왜 쓰겠어? 반박하려고 쓰는 거죠. 항상 글은 신정보를 주기 위해서 쓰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보는 순간 우리는 but을 기대하면서 읽어야 되는 거야. 근데 but이 너무 <laughs> 밑으로 가 있는 거죠. 그치? 음. 자, 대다수는 왜곡해 왔어요. 교훈들을, 행복의 교훈들을 왜곡해 왔어요. 가 아닙니다. 여기서는 왜곡된 교훈을 가지고 있어요. 뭐 사실 첫 문장에서 현재 완료 썼다면 무조건 구정보야. 맞죠? 지금까지 그래온 거니까 무조건 구정보잖아. 첫 문장에 현재 완료를 썼으면 무조건 뒤에 but이 나와요. 근데 지금은 현재 완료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왜곡된 행복의 교훈을 가지고 왔다는 얘기야. 됐지? 이게 myth라는 얘기야. 그거는 개발시키는 거죠. 우리 어린 시절부터 개발되어 온, 그치? 전개되어 온 그런 왜곡된 행복의 교훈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myth인 거야. 자, 그럼 왜곡된 교훈이 뭔지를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죠. 우리 경험은 발달했어요. 뭐 함에 따라? 우리가 자라남에 따라, 다른 시스템 안에서 자라남에 따라. such as는 예를 들면이죠. 우리의 뭐 가족이나 뭐 종교나 우리의 이웃과 같은 그런 다른 시스템에서 우리가 성장하면서, 그치? 우리가 성장했어요. 다른 시스템, 예를 들면 이런 데에서. 그래서 우리 경험은 발달해져 왔단 얘기야.
됐습니까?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믿어요. 이게 뭐야? 통념이잖아. 대다수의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통념이야. 음. 그러니까 이때 that 이하를 주제라고 생각하면 큰일 난다는 얘기야. 알았죠? 어, 꼭 명심하세요. 이때 that 이하는 절대 주제가 아닙니다. Only a few. 많은 거예요? 적은 거예요? 적. 적은 거죠. 그쵸? Only a few. 어. 소수. 우리 중 소수는. 그러니까 우리들은 경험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게 통념이라는 얘기야. 됐죠? 자, 희주 행복해요? 아, 행복은 나랑 거리가 멀지 라고 우리는 대부분 생각한다는 얘기야. 그게 잘못됐다라는 얘기야. 통념이니까. 음. 저, 또 대부분은 믿어요. 일 번, 통념 이 번. 지금 전부 다 뭐예요? 왜곡된 행복에 대한 교훈을 가지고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게, that 이하라고 생각하는 게 전부 다 뭐야? 왜 잘못된 생각이라는 얘기야. 대부분은 또 믿어요. 뭘 믿겠어? That 이하를 믿겠죠. 동명사 주어야. 진실한 행복을 얻는 것은 무, 뭐, 무엇과 같아? 복권을 얻는 것, 복권에 당첨되는 것과 같다라고 우리는 믿어요. 그리고 단지 우리 중 몇몇만 너무 운이 있어서 복권에 당첨된다는 얘기야. 됐지? 이것도 잘못된 믿음이죠. 또는 아마도 우리 중 몇몇은 믿어요. 삼 번! 통념 삼 번. 좋다라고 생각하다죠. believe in이니까. 좋다라고 생각해요. 뭐를요? 효과라고 읽어야죠. work에 s가 붙으면 절대 일이 아니야. 우리가 일이라고 할 때, 많은 일이라고 할 때 much work야. 또는 many jobs고, 얘는 셀 수 있는 명사고 얘는 셀 수 없는 명사야. 일일 때는. 그러니까 s가 붙으면 작품이라든지 효과라든지 이런 뜻이겠죠. 음? 뭐 외로움, 아 저기 뭐야, 저기 오, 옳음, 옳음이라는 것이 좋다고 믿어요. 옳은 효과라고 할까? 올바른 것에 대한 작용을 좋다라고 믿어요. 뭔지 모르니까 얘기해주고 있네요. 이거는 하나의 어, 신학이니까 그냥 믿음과 같은 거예요. 그 믿음은 뭐냐? 무조건 전부 다 통념인 거야. 말하는 거죠.
여기서 얘는 뭐냐 하면 이, 얘는 얘야. 그치? 인지 아닌지를 말하는 거예요. 당신이 충분히 열심히 일했다는 거야. 어떤 것에서도. 이 말이 뭘까요? 행복에 정말, 행복이 정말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 도달할 수 있다는 거겠죠. 어, 어떤 것에도 충분히 너, 당신이 열심히 일한지, 여, 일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말하는 거예요. 라는 거야. 이게 행복이라는 얘기죠. 아무튼 다 통념이야. 잘못된 생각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자, 지금부터 이제 중요합니다. 이러한 이론들 중에서, 행복의 이론들 중에서 어떤 것도, 어떤 하나도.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이러한 이론들이야. 이러한 이론이 뭐야? 일 번, 이 번, 삼 번이죠. 어떤 하나도, 행복에 관한 이러한 이론들 중 어떤 하나도 태어난대요. 철학 안에서. 어떤 철학? 행복은 이거 하다라는 철학 안에서 태어난 거예요. 자, 지금 일, 이, 삼 번이 우리는 행복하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 중 어떤 하나도, 이 얘기는 뭐야? 일 번이든 이 번이든 삼 번, 삼 번이든 상관없다는 얘기야. 뭐든지 간에 이러한 것들은 태어난 거예요. 그쵸? 어디에서 태어난 거야? 철학에서 태어난 거야. 무슨 철학에서 태어난 거야? 행복이 많은 거야, 적은 거야? Scarce, 희박하다라는 거죠. 별표. 자, 그러면 됐네요. 지금 전부 다 뭐예요? 일, 이, 삼 번은 전부 다 행복하기 어렵다라는 거잖아. 이 지금 일, 이, 삼 번 그 우리 통념을 여지까지 쓴 거를 하나로 얘기하는 게, 아, 행복은 그치, 힘든 거구나 라는 얘기야. 얻기 힘든 거구나. 그러니까 희귀한 거죠. 자, these를 썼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문장 넣기도 아주 좋죠. 앞에서 이러한 이론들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치? 음. 그러니까 문장 넣기도 아주 좋은 문제예요. 음.
특히 이제 scarce 같은 경우는 무조건 빈칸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아니면 전체 빈칸으로 낼 수도 있겠죠. 전체 빈칸. 자, 주위를 돌아보면서 분사구문입니다. 우리 세상을 right now, 지금 당장 우리 세상의 주위를 돌아보면 나는 아마도 동의해야만 할 것 같아요. 그죠? 동의해야만 할 것 같아요. 진정한 행복은 뭐라고? 드물다고. 짧은 공, 적은 공급 안에 있다고. 자, 그럼 이거 아주 좋죠? 적은 공급 안에 있다라는 얘기는 뭐야? 드물다라는 얘기잖아. 그치? 음. 여기서 얘는 뭐예요? 그러면 short는 부족한이란 뜻이겠죠. 자, 그럼 봅시다. 얘를 빈칸으로 내도 괜찮은 거죠. 진정한 행복은. 그치? 세상을 둘러, 당장 봐봐. 그럼 that 이하에 동의할 거야. 진정한 도, 행복은 뭐라고? 앞에 단서가 뭐야? scarce잖아. 그러니까 논리 문제로도 아주 좋다는 얘기야. 부족한 공급 안에 있는 거죠. 얘를 빈칸으로 넣어도 되고 얘를 빈칸으로 내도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까지만 띄어내서 논리 문제로 내면 scarce, scarce는 드문이잖아. 그러니까 부족한 공급이겠죠. 근데 이거 쓰기 힘들잖아. 진정한 행복은 하면은 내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가면. 그래서 논리 문제로도 괜찮다는 얘기야. 뒤집어져야죠. 그러면 이것은, 그럼 this가 가리키는 건 뭐예요? 행복이 공급이 부족해 보이는 거죠. 행복이 공급이 부족해 보이는 거죠. 그러나 이것은 뭐 때문이야? Bring into, 어디 안으로 가져와 졌기 때문이야. 믿음 시스템 안으로. 어떤 믿음 시스템입니까? That 이하라는 믿음 시스템으로 가져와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뭐 때문이냐 하면은 우리가 that 이하라는 믿음 세계, 믿음 체계 쪽으로 가져와졌다는 얘기는 뭐야? 그, 그걸 믿기 때문이라는 거죠. 가르친 거죠. 그, 우리에게 that 이하를 가르친 거야. 행복은 부족해야 돼, 많아야 돼? 부족해야겠죠. 그치? 그러니까 여기 형광펜.
너무 좋죠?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실질적으로는 아닌데. 그치? 자, 그럼 얘가 무슨 뜻이냐면 hen이 암탉이야. 닭 본 적 있는 사람. 그쵸? 닭 이빨 본 적 있는 사람. 닭 이빨 본 적. 자, 혹시 닭이 있으면은 아가리를 이렇게 벌려서 이빨 몇 개 있는지 세어보세요. 없어요. 됐지? 자, 치킨 시키면은 <laughs> 대가리 이빨 들어오나? 어. 자, 암탉의 이빨만큼, 그만큼 없다 이거야. 됐지? 그러면은, 얘 외워야죠. 암탉의 이빨. 이 부족함을 나타내는 거. as, busy, as 다음엔 뭐 나와야 돼? but 나와야죠. 그럼 이거, 이거, 이거 외우고 가야 되는 거야. 암탉의 특례는. 암탉의 이빨. 자, 어. 자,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나 이런 부족하다라는 것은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치? 우리가 행복은 얻어지기 어렵고, 우리, 어, 그렇게, 이, 그런 믿음이 우리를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행복해지려면 정말 어려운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어릴 때부터 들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행복하기 힘들겠구나라고 생각한 거거든? 그치? 근데 이거는 뭐야? 그게 아니라는 거잖아. 계속 통념이잖아요. 그럼 이 다음 글은 다음에 뭐가 이어져야 돼? 이걸 다음에 이어질 문장. 뒤집어져야죠. 그러나 나와야죠. 지금 그러나 이것은 이것 때문이에요. 그럼 이걸 다음에 이어질 문장은 행복은 어디에나 있어요죠. 그치? 막 정말 노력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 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없잖아. 그럼 이걸 다음에 이어질 문장은 그 말 나와야죠. 그치? 중요한 건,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을 잘 읽었다면 일 번 보세요. 일 번. 중요성, 찾는 행복을 어디에서? 일상의 루틴, 생활에서. 그치? 여, 아무 데서나 어려운 게 아니라는 얘기잖아. 행복을 찾는 거에 대한 중요성. 일 번이 주제죠. 저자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은 일 번이라고. 그럼 이 글에서 행복에 대해서 추론할 수 있는 것은 문제가, 추론 문제는 일 번 써야죠.
추론 문제라. 근데 주제 문제야. 그러면 일 번이 답이 아니란 얘기야. 여기까지만 읽고 저자가 하고 싶은 말을 써야 되는 거야. 우리는 뒤집어질 거라고. 행복은 정말 어디에서나 찾을 수 있고 어려운 게 아니고 희박한 게 아니다. scarce의 반대말이다, 행복은. 이거를 생각하면서 읽었는데 없단 말이야. 그 추론이 일 번이지만 주제 찾으라 그러면 삼 번을 써야죠. 그치? 사람이라고 믿는 경향이 있는데 이게 통념이란 얘기야. 반박을 해야 되는데 안 나온 것 뿐이야. 이해가죠? 어, 그러면은, 어, 이런 글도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다음에 이어질 문장은 반박하면서 써야죠. 그치? 그래서 이걸 다음에 이어질 문장은 정답 일 번이고, 이 글을 통해서 추론할 수 있는 것은 정답 일 번이고, 하지만 지금은 주제 문제니까 삼 번 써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까 물어본 거야. 일 번 쓴 사람 했는데 일 번에 손을 들었다면 내가 정말 칭찬해 주려고 그랬어요. 글을 제대로 읽었구나. 틀렸어도. 그치? 수준이 있는 거야, 틀렸어도. 일 번 썼었죠? 아. 자, 정답은 삼 번입니다.